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종아리 붓기를 빼줄 수 있는 요가 자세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다리 무릎을 세워주시고요. 종아리를 손으로 문질러 주실 건데 종아리 알이 생기는 그 밑에 라인 부분을 손으로 잡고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무릎 밑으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밑으로 내려오신 다음 그 양쪽 옆부분을 눌러줄 거예요. 두들겨 주셔도 좋고 꾹꾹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다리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는 혈이에요. 자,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종아리 아랫부분 꾹꾹 눌러줍니다. 종아리 옆부분도 두들겨 주실 거고요. 자, 다음은 더블유 모양으로 앉아볼 건데요. 한 다리 바깥쪽으로 접고 반대쪽도 바깥쪽으로 접어줍니다. 지금 이 다리가 힘드신 분들은 한쪽 다리만 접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개를 오른쪽 왼쪽 몸을 움직이시면서 다리가 더 순환이 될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지금 자세 앉는 게 너무 힘드셨던 분들은 무릎을 꿇고 앉은 자세에서 다리를 옆으로 살짝 발을 빼준 뒤 엉덩이를 내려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되는 만큼만 해주시기 바랄게요. 다음은 외가리 자세입니다. 그대로 오른 다리만 위로 세워주신 뒤 양손으로 발바닥 잡고 무릎 쭉 펴줄 거예요. 자, 무릎을 쭉 펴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양손으로 쭉 폈을 때 무릎이 잘 안 펴지시면 등을 구부리지 마시고 허리 꼭 펴신 다음 무릎 접힌 부분이 꽉 펴질 수 있도록 해줄게요. 그렇게 풀어주셔야 종아리 뒷부분 근육 뭉침 풀어주실 수 있어요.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최대한 쭉 펴줍니다. 무릎이 잘 안 펴지시는 분들은 한 손으로 발 잡고 반대손으로는 무릎을 꾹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반대쪽 해볼게요. 양손 깍지, 발바닥 잡아서 무릎 쭉. 자, 너무 힘드신 분들은 발목이나 종아리 잡고 해주시고 등이 절대 구부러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천천히 풀어주신 뒤 다시 골반 오른쪽 왼쪽 움직입니다. 자, 일어서 볼게요. 두 다리는 어깨 넓이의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될 수 있게 벌려줍니다. 두 발은 십일자고요. 자, 오른발만 구십 도 바깥쪽 들어주시고 골반을 완전히 옆으로 돌려서 무릎을 구부립니다. 자, 이때 왼쪽 골반 앞에 늘어나고 있고 왼쪽 종아리 뒷부분 스트레칭 되고 있습니다. 자, 양손 합장해서 그대로 위로 쭉 올려볼게요. 자, 이때 종아리 뒷부분에 자극이 오는 거를 확실하게 느끼셔야 합니다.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다리도 제자리. 자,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무릎 구부려서 골반 스트레칭 느끼시고 종아리 뒷부분 스트레칭까지 양손 합장해서 올린 다음 호흡 정리. 편안하게 호흡하셔야 됩니다. 자, 한 번씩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몸 돌려서 무릎 구부리시고 종아리 뒷부분 자극 느끼신 다음 양손 각 합장해서 위로 올려주시고요. 자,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풀어줍니다. 자, 이제 앉아볼게요. 발끝이 바닥, 하늘. 자, 발끝 하늘 두고 하실 거예요. 양손 깍지 숨 마시고 숨 내쉬면서 전굴 자세입니다. 자, 이때 허리를 많이 내리려고 노력할게요. 다리 뒷부분에 자극이 오게 하도록. 천천히 올라오셨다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숨 마시고 숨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항상 근육 늘릴 때에는 호흡 내뱉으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올라오시면서 기어가는 자세 취하겠습니다. 아래로 향한 견자세 할 거예요. 발가락 걸어주시고 숨 마시면서 무릎 펴주시고 호흡 내뱉으시면서 어깨 쪽지를 꾹 눌러내립니다. 자, 이때 다리 뒷부분에 자극이 많이 오실 거예요. 그대로 호흡 길게 하시면서 다리 뒷부분 근육 쭉 늘려줍니다. 등도 시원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무릎 바닥 내주시고 다시 한번 숨 내뱉으시면서 어깨 쪽지 꾹 눌러줍니다. 다리 뒷부분 스트레칭 되고 있습니다. 무릎 바닥 대고 아기 자세로 호흡 정리합니다. 누운 자세에서 오른 다리를 들어줍니다. 양손으로 오른쪽 종아리 잡아주시고요. 자, 시선 올리면서 이마가 다리에 가까워지는 느낌으로 당겨보겠습니다. 종아리 뒷부분 자극 오실 거예요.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천천히 풀어주시면서 반대쪽 준비합니다. 양손으로 왼쪽 종아리 잡고 고개 쭉 당겨봅니다. 종아리 뒷부분 근육 스트레칭 되는 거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풀어주셨다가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풀어줍니다. 자, 고개 오른쪽, 왼쪽, 휴식. 자, 다음은 쟁기 자세를 넘어서 어깨 물구나무 서기 자세 가겠습니다. 두 다리 머리 위로 넘긴 다음 양손으로 허리를 받치시고 두 무릎 구부려서 천장 위로 쭉 뻗어 올립니다. 다리가 많이 부으시는 분들은 이 자세 자주 해주시면 좋습니다. 중력에 의해 아래로 내려가 있는 장기들을 제자리로 돌려놓는데도 참 좋은 자세입니다. 천천히 무릎 접었다가 다시 한번 할 거예요. 두 다리 위로 올라갑니다. 호흡 계속 편안하게 하시다가 무릎 구부려서 천천히 내려줍니다. 팔다리 밑으로 뻗어서 고개 오른쪽 왼쪽 하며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